여기 어머니의 화분 가게를 세계적인 회사로 성장시킨 브랜드가 있습니다. 유명 레스토랑에서 쓰이는 tableware로 잘 알려져 있죠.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이야기할 브랜드는 벨기에 리빙 브랜드 세락스입니다. 어머니 화분 가게의 일을 돕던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형제 중 한 명인 악셀이 세락스를 혼자 이끌게 되었는데요. 그는 브랜드의 큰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곧바로 화분에서 식기로 사업을 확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전화를 걸었죠. 악셀이 연락한 사람은 바로 시각예술가 루스 반데 벨데였습니다. 식기로 사업을 확장한 데에는 세상에 없던 디자인 식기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컸죠. 얼마 뒤 세락스는 한 컬렉션을 처음 선보이게 됩니다. 이름 그대로 미완성 제품처럼 울퉁불퉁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높은 퀄리티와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되었죠. 그리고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이를 시작으로 세락스는 매번 새로운 아티스트와 협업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마르니, 앤드밀 미스터 등 패션 디자이너와의 협업도 큰 인기를 끌었죠. 특히 전 세계 유명 레스토랑과 호텔의 셰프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예술 작품 같은 세락스의 제품은 손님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제공하기에 딱이었죠. 직접 셰프와 콜라보한 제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식기로 성공을 거둔 세락스는 이제 리빙 제품도 만들고 있는데요. 출시한 제품의 수만 사천여 가지가 넘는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모두의 일상에 아티스트의 작품을 녹아들게 한 브랜드 세락스. 어머니의 화분 가게를 글로벌 브랜드로 키운 비결은 무에서 유를 만든 시도에서 시작되었네요.